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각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은 특별히 삼각함수 중에서 사인 함수 그리고 코사인 함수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죠. 어느 놀이공원에 일정한 속도로 회전하는 원 모양의 대관람차가 있습니다. 이 관람차는 한 바퀴 회전하는데 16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곤돌라 A가 화살표 방향으로 한 바퀴 회전한다고 할 때 시간에 따른 점 A의 높이를 그림 위에 점으로 나타내시오. 한 바퀴 도는데 16분이라고 했죠? 그래서 16등분 했습니다. 1분 후에 여기 2분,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분. 한 바퀴 도는데 16분 걸리죠. 1분 후의 높이는 여기입니다. 처음에 출발은 여기고요. 2분 후에는 여기가 되겠죠. 3분 후에는 여기가 되고요. 4분 후에 가장 높이 올라가네요. 5분 후에 여기, 6분, 7분, 8분 후에 여기 있죠. 9분, 9분 후에는 여기 있으니까요. 10분 후에는 여기 있죠. 11분, 12분, 13분, 14분, 15분, 16분 이렇게 되네요. 이래서 나타낸 점을 매끄러운 곡선으로 연결하시오. 연결할 수 있죠. 연결하면 시간 관계상 미리 한번 연결해 봤습니다. 이런 모양이 나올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생각하면서 한번 우리가 사인 함수를 한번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사인 정의를 다시 한번 공부해보죠. 사인 세타는 어디에서 정의했냐? 그 원을 그리고 반지름 r분의 y값이 되겠죠. 여기가 세타일 때 요 p점을 x, y라고 하면 반지름 r분의 y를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 정의를 했죠. 근데 특별히 이 원의 반지름이 얼마냐? 1입니다. 그래서 사인 세타는 1분의 y, 즉 y가 되겠죠. 즉 요 길이, 요 p점의 y좌표가 사인 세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사인 세타를 한번 그려볼 건데요. 세타가 0일 때, 세타가 0일 때는, 세타가 0일 때 P점 여기 있겠죠. 그때 y 값은 0이 되죠. 세타가 이만큼 가면은 그때 요점의 y, 이 길이는 여기가 되겠죠. 세타가 여기 있으면 여기. 다시 세타가 이제 직각이 됩니다. 2분의 파이 되면은 그때 P점 여기 있겠죠. 그때 y 값은 1이 되겠죠. 2분의 파이일 때 1. 세타가 이렇게 커집니다. 커지면 여기 y좌표는 요 길이가 되겠죠. 그래서 요 길이. 세타가 여기 있으면 여기 y값, 세타가 여기 있으면 y좌표는 0이 되겠죠. x좌표가 마이너스 1이고 y좌표 0이죠. 0. 세타가 이렇게 파이를 넘어서 여기까지 왔다고 합시다. 그때 y값은 음수죠. 요 길이에 마이너스 붙인 값. 그때 y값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y값이 sin 세타입니다. 그 다음 세타가 이렇게 가면은 y값은 여기. 세타가 2분의 3파이일 때는 그때 y값은 마이너스 1. 세타가 돌았어요. 여기 오면은 이렇게. 여기 오면 이렇게. 한 바퀴 2파이 돌면 그때 y값은 0, sin 세타 0이라는 얘기죠. 이렇게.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리고 한 바퀴 더 돌죠. 2파이 더 돌고 다시 여기 가면은 2파이 더 돌고 여기 가면은 다시 이 높이가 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래프는 이런 모양으로 그려집니다. 한번 봐보죠. 사인 6분의 파이, 사인 6분의 파이는 2분의 1이죠. 사인 4분의 파이 2분의 루트 2, 사인 3분의 파이 2분의 루트 3이고요. 사인 2분의 파이와 사인 0도 알 것입니다. 사인 0은 0이고 사인 2분의 파이는 1이 되겠죠. 한번 요 특수각을 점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사인 0은 0이죠. 그리고 요 한 칸이 12분의 파이입니다. 12분의 파이, 12분의 2파이, 12분의 3파이, 4분의 파이죠. 여기가 6분의 파이예요. 6분의 파이일 때, 6분의 파이일 때 2분의 1. 요 점은 지나네요. 그리고 4분의 파이일 때 2분의 루트 2, 약 0.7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3분의 파이입니다. 3분의 파이일 때 2분의 루트 3, 약 0.87 나올 겁니다. 그리고 2분의 파이일 때 1, 이렇게 점을 지나네요. 이렇게 지납니다. 그리고 얘를 그려보면 이제는 이런 모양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아까 우리가 봤던 이런 모양, 0일 때 0, 2분의 파이일 때 1, 파이일 때 0, 이런 모양이요. 이번엔 코사인 세타 함수, 코사인 함수를 한번 그려볼 건데요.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죠. 반지름 r인 원에서 그 세타일 때 점 P의 좌표를 x, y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가 됩니다. 그런데 r이 1이니까 1분의 x, 즉 x가 되네요. 즉 코사인 세타는 반지름이 1인 원에서 코사인 세타는 요 xp 좌표의 x값을 말합니다. 얘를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90도 회전을 할게요. 90도 회전을 하면 세타가 요 각 세타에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요 p의 x좌표, 지금 x축을 여기다 그렸습니다. y축을 여기다 그리고요. p 좌표의 x좌표가 코사인 세타, 요 길이를 말하는 거죠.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같이 봐볼게요. 세타가 0일 때, 세타가 0일 때 x값은 1이죠. 세타가 0일 때 x값은 1, x가 코사인 세타입니다. 코사인 세타가 1이죠. 세타가 이렇게 왔습니다. 세타가 여기까지 오면 그때 x좌표는 이 길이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요 길이, 세타가 작은 이 요각이면 그때 x좌표는 요 길이, 세타가 요각, 요 작은 각이면 요 길이 말하는 거고요. 세타가 2분의 파이입니다. 여기면 여기에 x좌표는 0이 되겠죠. 2분의 파이일 때 0. 다시 세타가 커집니다. 세타가 2분의 파이보다 커졌어요. 여기 있으면 그때 x좌표는 음수죠. 요 길이만큼 음수. 그래서 세타가 2분의 파이보다 좀 커졌습니다. 음수. 이게 코사인 세타 값이 되겠죠. 그래서 가서 세타가 파이가 됐습니다. 그러면 요 점의 x 값은 마이너스 1이죠. 파이일 때 마이너스 1 둡니다. 세타가 가서 2분의 3파이가 됐어요. 그러면은 그때 요거의 x값은 0이 되겠죠. 2분의 3파일 때 0.
그리고 2분의 3파이보다 큰 이 값에서는 그때 x값은 요 길이, 요 길이. 한 바퀴 돕니다. 2파이 한 바퀴 돌았을 때 그때 x값은 1이 되겠죠. 그리고 다시 원래 들어와서 다시 또 이게 반복이 되겠죠. 그럼 코사인 세타 함수는 이렇게 그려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인 세타 함수와 코사인 세타 함수를 봐보면 반복이 되죠. 이게 요 모양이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사인도 사인 2파이 더하기 세타와 사인 세타 값이 같습니다. 2파이 여기 있죠? 2파이 더하기 세타 요 값과 사인 세타 요 값이 같습니다. 왜냐면 2파이 되면 한 바퀴 돌고 반복이 되니까요. 코사인도 이 모양이 반복이 됩니다. 이 모양이 반복이 되는데, 그래서 2파이 더하기 세타, 2파이 더하기 세타 요 값이랑 세타, 코사인 세타 요 값이랑 같습니다. 이런 함수를 주기함수라고 하거든요. 주기적으로 모양이 계속 반복된다 해서 주기함수라고 하는데, 함수 y는 fx가 있는데요. Fx 더하기 p와 fx가 같을 때, 모든 x에 대해서 fx 더하기 p와 fx가 같을 때 얘를 주기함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p값 중에서 가장 작은 양수를 이 함수의 주기라고 하고요. 우리가 sin x와 cosine x는 주기가 2파이인 함수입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왔을 때 요 길이 2파이죠. 얘가 반복이 되죠. 코사인도 뭐 여기서부터 봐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2파이죠. 뭐 여기서부터 봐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봐도 역시 2파이고요. 반복이 됩니다.
우리가 아까 한번 그려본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를 보면서 사인과 코사인 함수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정의역은 실수 전체이고 치역 y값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입니다. 사인 함수도 보면은 가장 큰 값, 최대값, y값이 1까지 올라갈 수 있죠. 그리고 마이너스 1, 즉 치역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이다. 최대값은 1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고요. x값은 실수 전체에서 정의가 됩니다. 역시 코사인 함수도 똑같이 최대값이 1, 최소값이 마이너스 1, 치역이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가 됩니다. 실수는 전체에서 정의가 되고요. 그리고 sin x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사인 함수 다시 한번 봐보죠. 사인 함수를 봐주면은 세타일 때는 여기에 찍히죠. 이렇게 세타일 때는 여기에 찍히는데 마이너스 세타는 여기 기준으로 이쪽으로 내려가죠. 마이너스 세타일 때는 여기에 찍힙니다. 그래서 얘가 사인 세타 값, 얘가 사인 마이너스 세타 값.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죠. 원점에 대해서 대칭입니다. 코사인 x는 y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코사인은 여기를 x축에 그렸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세타일 때는 여기, 마이너스 세타일 때는 기준으로 이쪽으로 가니까 여기 y축 대칭이죠. y축 대칭이다. 그래서 사인 함수는 사인 마이너스 x와 마이너스 사인 x가 같고요. 그리고 원점에 대해서 대칭일 때는 사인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사인 x와 같습니다. 사인 마이너스 x 값은 사인 x 값과 부호 반대니까요. 그리고 코사인 x는 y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즉 코사인 마이너스 x 값과 코사인 x가 같습니다. 코사인 함수는 코사인 마이너스 x의 값과 코사인 x의 값이 같습니다. y축에 대해서 대칭이니까요. 그리고 사인 함수와 코사인 함수 둘 다 주기가 2파이라고 했습니다. 즉 사인 2파이 더하기 x와 사인 x가 같죠. 또 여기 2파이 더 더하면 사인 4파이 더하기 x도 같죠. 그래서 사인 x 더하기 2n파이는 사인 x 값과 같습니다. 코사인 역시 주기가 2파이니까요. 코사인 x 더하기 2n파이는 코사인 x와 값이 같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